당시에 불교에 없던 정례 법회 제도를 왜 제정하셨는지 그 말씀을 드렸고, 원불교 교도의 4종 의무 중에 하나인 이 수행의 의무를 왜 법회 출석으로 정했는지 아마 다 이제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법회는 종교 생활의 가장 기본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게 되었고, 우리는 법회를 통해서 훈습이 되고 훈련이 되고 또한 법회를 통해서 철록을 얻어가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오고 싶고 인도하고 싶은 법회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강남교당의 성장 기본 축을 법회에다 두었고, 그 법회는 오고 싶은 법회 그리고 인도하고 싶은 법회로 우리는 그동안 얘기를 쭉 해왔고, 새 비전에서도 이것을 계속 수용하고 있습니다. 개신교에서 보면은 예배가 살아야 교회가 산다 하는 내용으로 책을 쓴 목사님들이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예배를 많이 강조를 하고, 교회마다 교회 조직 중에 예배를 담당하는 부서를 안 둔 교회가 거의 없을 만큼 예배를 중시하는 것이 개신교입니다. 어느 목사님 그런 글을 쓴 걸 봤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활 중 최우선에 두어야 할 것이 있다면 예배가 되어야 할 것이다. 하나님을 경배할 예배가 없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있을 수 없다. 예배가 없는 구제나 헌신은 별 의미가 없다. 예배가 은혜스럽게 잘 되면 모든 것이 잘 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글을 읽은 적이 있는데, 그분 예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 집에 이제 아이들이 커가는데 어느 날 집에 갔더니 아이 하나가 방에서 혼자 울고 있더라. 그래서 왜 우냐고 했더니 공부가 잘 되지 않아서 속상해서 운다고 하더라. 그 얘기를 하면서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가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예산일이 아니다. 그것이 계속된다면 그의 일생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말 걱정스럽지 않은 일이 아니다. 크리스찬에게도 예배가 잘 안 된다는 것은 학생이 공부가 잘 안 되는 것을 고민해서 울듯이 신앙인들에게는 예배가 잘 안 되면은 바로 이러한 심정이 되어야 한다. 이제 그런 글을 썼던데요. 자, 우리가 삶 속에서 주말에 내 생활에 우선순위를 본다면은 내가 법회 출석하는 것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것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 삶에 이 법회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주어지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갑니다.
근데 아무리 우리가 법회의 중요성을 인지한다 하더라도 이 법회에 전념할 수 없다고 한다면, 법회에 전념이 안 된다면은 그 시간은 괴로운 시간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오고 싶고 인도하고 싶은 법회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강남교당 교무로서는 가장 큰 책무가, 중요한 책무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무리 이 교무가 그런 책무를 수행을 잘한다 하더라도 이 법회 식순이 무언가 우리의 뜻을 담아내기가 쉽지 않다면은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제가 부임해서 강남교당의 가장 중심의 교화 중심축을 법회에다 두었고, 어떻게 하면은 법회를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서로 그냥 시간 속에서 훈습이 되고 훈련이 되고 철록이 내릴 수 있는 그런 법회가 될까 하면서 식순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타종교의 식순도 둘러보고 우리 교단의 역사 속에 이루어지는 법회 식순도 보고, 그리고 이 법회 식순을 가지고 방송국에 일하는 사람들에게 자문을 받아서 어떻게 하면 우리 법회 식순이 오고 싶고 그리고 인도하고 싶은 법회가 될까, 그런 많은 고민을 하면서 현재 식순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우리 강남교당의 법회 식순이 교단에서 제시한 표준 안에 크게 벗어나는 것은 아니지만은 다른 교당에 없는 식순이 포함되어 있고 강남교당만의 철학이 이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철학을 통해서 좀 더 품격 있는 법회를 만들려고 그동안 노력을 해왔습니다. 아마 많은 도반님들이 이 법회 식순에 이제 이미 익숙해져서 일상화됐지만은 아마 이 법회 식순에 대한 의미를 충분히 공감하지 못한 분들도 최근에 오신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그 내용을 함께 설명을 좀 하면서 법회를 좀 더 은혜로운 법회가 되도록 고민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강남교당의 법회의 철학은 성화의 법회입니다. 성스러울 성자, 화할화자. 어떻게 하면 이 법회를 통해서 내가 스스로 성화가 될 것인가? 중생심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부처의 마음으로 내가 성화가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함께하는 데 식순이 되어 있습니다. 법회는 신앙 중심의 의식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달라져야 하는데, 많은 분들이 강남교당에 와서 첫 느낌을 얘기하기를, 강남교당 교도들은 왜 얼굴이 저렇게 맑고 편안할까? 강남교당 교도들은 세상에 근심 걱정이 없는 사람만 다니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착각을 하게 한다고 하는데, 우리의 법회가 시간이 흘러가면서 나도 모르게 그렇게 성화돼서 우리의 얼굴이 맑고 밝고 그리고 훈훈한 기운이 함께 모일 수 있도록 법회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법회는 법신불 사원님께 신성한 생각과 청정한 마음을 바치는 것이 법회다 그러셨습니다. 우리의 번잡한 생각과 청정한 마음을 바치는 그 마음 속에 우리의 마음은 성화되어 가는 것이다. 성화된 인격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 강남교당 법회는 법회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돈독하게 훈습될 수 있도록 고민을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다른 교당에서 없는 법회를 시작할 때 법신불 사헌에 대한 찬송가를 부릅니다. 그리고 같이 법신불 찬송을 하면서 우리가 법신불께 다가서는데, 이 법신불 찬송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의 대상으로 모시는 저 법신불은 나에게 어떠한 존재인가를 스스로 자각해야 하는 것이 이 성가이고, 찬송가를 통해서 나는 당신께 신앙을 바치고 당신께 귀의한다는 그런 서약이기도 하고, 그리고 법신불이 나에게 어떠한 존재인가를 자각해야 하는 것이 법신불 찬송가입니다. 그 가사 한과 하나하나를 계속 음미해 보면 저 법신불은 나에게 어떠한 존재인가, 나와 어떠한 관계인가를 정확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작할 때 일단은 법신불을 신앙의 대상과 수행의 표본으로 내 마음속에 모시는 절차를 법신불 찬송가를 부르게 하고 있고, 법신불 사헌을 찬송하고 그 다음에 헌배를 올리죠. 사헌 헌배를 올리는데, 인간이 누구에게 바치는 가장 경건한 경배가 헌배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 경배의 마음속에 우리의 신앙심이 커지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경건하게 성화시키고, 불교에서 이 헌배를 절수행을 많이 하는데, 절수행의 가장 기본은 이 나를 비우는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굴기하심을 얘기하는데, 바로 이러한 의미를 우리가 체득하기 위해서 이런 절차를 받고, 그 다음에 법회 때마다 기도문을 작성해서 설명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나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숨쉬고 있는 이 세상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축원하는 마음, 즉 우리의 보살의 마음을 키워가는 것이고, 그 마음이 우리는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과 함께 상생의 선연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이 우리의 신앙심을 더욱 깊고 튼튼하게 해서 우리는 자신할 만한 타력을 얻게 하는 그런 법회 식순으로 앞의 절차를 설명기도까지 쭉 하고 있다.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지난번에 어느 교화단 모임에 참석을 했더니 대화 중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부부는 서로 닮아간다. 그 말에 다 동의를 하시더라고요. 세월이 깊어지면 깊을수록 부부가 서로 닮아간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얘기 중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부부가 닮아가는데 이 상향평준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향평준화가 된다. 그게 무슨 마음인가, 무슨 말인가 그랬더니 이 젊은 시절에는, 연애 시절에는 상대의 장점만 보이죠. 근데 살다 보면은 단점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단점이 결국은 상대를 공격하는 수단이 되고 그걸로 인해서 갈등이 자꾸 유발되다 보면은 이게 우리가 미워하면서 닮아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갈등이 많은 부부일수록 하향 평준화가 돼서 닮아간다. 그래서 그 나이 들어가는 모습이 그 삶의 일생 속에서 두 부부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서로 가치관을 공유하고 함께 인생을 살았느냐가 그 얼굴에, 부부 얼굴에 나타난다. 그런 얘기를 해서 이제 어디 가서 부부가 다니기 좀 두렵죠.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laughs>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원불교 교도를 보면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다. 원불교 교도들은 상향평준화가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모두가 부처로 보라고 늘 가르침을 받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미운 마음이 나더라도 대종사님께서 부처라고 했으니 하면서 내 마음을 챙기는 것이고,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가능하면 상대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려고 하는 게 노력을 하죠. 제가 강남교당에 와서 어느 이제 회식 자리 가서 놀랬던 것이, 대체로 보면은 이게 모임에 가면은 남편은 부인을, 부인은 남편을 흉보는 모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죠. 그런데 그 모임에 갔더니 서로 상대 남편을 자랑을 하고 부인을 자랑하면서 제가 세상에서 다른 모임에 가서 보지 못한 그런 대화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것이 우리 강남교당의 문화구나. 이것이 강남교당이 사람들이 얼굴이 보면 편안하다고 하고 사람들이 강남교당 부부들 얼굴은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서로 마음 공부를 통해서 상대를 인정하고 서로를 함께 키워가는 그 마음 속에서 맑고 밝고 훈훈한 기운이 쌓이는 것이 아닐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심에 우리의 청정한 마음과 그리고 온전한 마음으로 법신불을 향하는 그 마음 속에 바로 우리도 중생의 마음이 그렇게 나도 모르게 성화되어 가는 것이다. 그 기운을 받아가는 것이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기운이 과연 컴퓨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인가? 서로 서로 얼굴을 맞대고 기운을 눈을 맞추면서 이런 기운을 함께 받아가는 것이 법회다. 그 다음에 강남교당의 두 번째 철학은 법화를 추구하는 법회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법화가 될까? 법법자, 화화자죠. 그래서 법회를 통해서 법의 훈련을 하는 것이 원불교 법의 교법, 법회의 특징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법회에 전념을 하다 보면은 내가 특별히 수행을 하지 않아도 저절로 원불교 교리에 눈이 떠지고 내 심안이 열리고 혜안이 열려서 내 가치관이 대종사님의 가르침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다. 우리가 2100일 동안을 기도를 하면서 기도 때마다 일원상 장을 암송을 했습니다. 일원상의 진리를 말하고 일원상 신앙과 수행과 그리고 소원문과 그리고 법어를 통해서 우리가 늘 독송을 해왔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일원상의 진리를 신앙하고 수행하는 사람이 일원상과 진리와 신앙이 무언지를 모르면 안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것이 화두가 되어서 늘 우리 신앙의 중심은 저 일원상이 되고 수행의 중심은 일원상이 되어야 한다는 뜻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늘 말하듯이 알아야 면장을 하죠. 늘 일원상을 신앙한다고 하면서 일원상이 무언지 모르고 어떻게 일원상을 신앙하는지 모른다면 그 신앙은 제기를 가지 못할 것이다. 법을 훈련하는 가장 중심 중에 하나는 법회는 일원대도의 법을 강론하는 것이다. 그래서 강남교당은 어떻게 하면 이 대종사님의 말씀을 잘 도반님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 것인가를 가장 큰 교무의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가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는 설교의 시대는 지났다. 이제는 설교 시대가 지나고 이제는 훈련의 시대다. 각자 자기 훈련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우리 원불교에서 많이 합니다. 그래서 법회의 설교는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말에 반론을 제기합니다. 우리가 매주 매일 교당에 오는 것도 아니죠. 딱 일주일에 한 번 법회를 오는데, 교당에 오는데 그 시간이 얼마나 우리가 훈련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얼마나 그 시간에 대종사님의 교법을 알 수가 있을까? 대종사님의 법을 제대로 알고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알게 인도해 주는 것이 저는 설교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중교화는 개인교화는 몰라도 대중교화에서 이 설교가 설법이 강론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대중교화는 거의 불가능하다. 왜 교회에서, 큰 교회에서 제일 설교 잘하는 목사를 초빙하려고 하는가?
거기에 분명 뜻이 있다 생각이 들어갑니다. 법의 강론은 단순히 교리를, 지식을 전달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산종사께서 세 가지 큰 소리를 말씀을 하셨고 제가 이제 소개를 했을 텐데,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늘 이 법문을 대조를 합니다. 대산종사께서 어느 날 대중에게 물으시기를 인류 역사를 통해서 세 가지 크게 외친 소리가 있는데 그것이 무슨 소리인지 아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인류에게 오래도록 기억되고 인류에게 큰 영향을 미쳤던 큰 소리가 뭔지 그 세 가지 소리를 아느냐, 이런 질문이죠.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심에서 나온 소리라야 큰 소리가 되는데 한 가정에 부부가 일심이 되어야 그 부모와 자녀가 마음이 통일되고 훌륭한 가정이 되고, 또 나라는 정치인과 국민이 일심이 되고 통일이 될 때 그 나라는 부강한다. 우리 교단은 대종사님과 구인선진이 일심으로 하나가 통일되어서 이런 교단을 만들었고, 부처님도 가섭을 비롯한 제자들과 한마음으로 통했기 때문이고, 공자님과 증자님 그리고 예수님과 십이사도도 일심으로 통일이 돼서 오늘날 인류에게 큰 소리를 내린다. 그러시면서 세 가지 큰 소리가 마음이 통일되어서 나오는 일심의 소리가 큰 소리요. 두 번째로는 마음이 열려서 깨친 소리가 큰 소리요. 셋째는 몸소 실천하는 데서 나온 소리가 큰 소리다. 이 세 소리가 만인을 능히 감동시킨다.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사람들이 삶이 변화시키는 것은 고고한 이론이 아니라 이러한 일심의 소리, 그리고 깨달음의 소리, 그리고 몸소 실천하는 소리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죠. 우리가 가까이 인연들과 살 때도 보면은 지식을 많이 가진 사람한테 감동받지 않죠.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소리들이 우리를 감동시키죠.